참여하신 분 3분이네요. 딱 적당해. 3분. 바로 나오잖아. Have a nice death 0표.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1표. 과일 샐러드 팰월드 파피 플레이타임 0표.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2표. 루마섬 1표. 나이트 시큐리티 1표. 어디피컬트, 레이너 유얼, 어위크, 배드, 레드페이스, 팔리아, 그림자 복도 뭐야 다 0표야 이거? 아, 배드 펠런팅, 레드페이스 1표. 나머지 0표, 검은 시간 50 1표, 비트캅 2표, 데스도어 1표입니다. 보자. 5명이 투표하셨고요. 그러면 잠깐만. 지금 2표가 디트로이트, 비트캅, 데스도어 재미있었는데 맞아요. 재밌었어요. 그럼 2개거든요. 이거 제 투표 갑니다. 디트로이트랑 비트캅 맞지? 디트로이트랑 비트캅. 다시 가자. 투표. 50 안 된다고? 아쉽지만 50 탈락이야. 제고티. 하나만. 디트로이트. 뭐였지? <laughs> 까먹음. 비트캅. 아, 비트캅. 다시 안 돼요. 익명으로. 자, 투표 만들기. 둘 중에 과연. 그런데 투표 많은 게 당첨이면 무조건 여러 명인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이죠? 이거 복수 투표긴 한데 같은 거를 두 번 할 순 없어요. 복수긴 한데 두 번은 못해. 대신에 이렇게 두 표가 동점으로 나올 순 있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저거 고정 댓글 들어가셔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1위 뽑아주세요. 과연 뭐가 나올지. 당첨 조건이 가장 표 많이 받은 게임 아니에요? 그죠? 맞아요. 표 많이 받은 게임. 근데 지금 두 표가 두 개잖아요. 비트캅이랑 디트로이트. 두 표인데? 두 표씩인데? 이게 1인데, 둘 다? 일단 진행하자고. <clears throat> 안 돼, 리을만 쳐도 라임 누나가 나오고 있어. 뭔 소리지? 비트캅은 야동 만들기로 낚여서. <laughs> 아, 맞긴 해. 그렇긴 해. 맞아, 그랬지. 다들 낚였어요. 하셨나요, 다들? 땡땡, 끝끝. 보자. 자, 만장일치로 디트로이트입니다. 디트로이트. 디트로이트 맞춰주신 분은 카논님이시네요. 카논님에게 그 소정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짝짝짝짝. 감사합니다. 참여해주셔서 고마워요. 재밌었습니다. <laughs> 이게 되네. 내년에도 할 거고요. 매년 할 거고. 그리고 매년 이제 내가 벌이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선물의 강도가 좀 달라질 거야. 아, 저렇게였구나. 아, 이해되셨어요? 내가 뭐 잘못한 거 아니지? 이렇게 1위 뽑아서 댓글에서 1위 맞춰주신 분에게 선물 드리는 겁니다. Happy New Year. 댓글을 생각 못했어요. 아, 댓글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1위는 따로 뽑는 거고 1위를 예상한 사람을 선정해서 이 사람 맞췄네 하는 분에게 드리는 거예요. 이제 뭐 할 거예요? 몰라. 토크할 건데. 뭐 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25년 제목 방제 바꿔. 잠깐만. 방제. 방제로. 25년 첫 방송. <laughs> 25년 첫 방송 가자. 방제 추천 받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쓰면 사람이 좀 오지 않을까요 하는 거 추천해주세요. 티니핑 이름 맞추기 옛날에 했어요. 한번 했잖아. 그때 안 왔구나. 왔었어야지. 내 방송을 빼먹으니까 티니핑 이름 맞추기를 못 봤지. 아쉽네요. 다음 기회에. 뭐 언젠가 또 할 수도 있긴 하지. 일단 지금은 안 할 건데.
기다려봐, 나 선물 좀 주고요. 방제 추천해보세요. 여러분의 아이디어 받습니다. 근데 사실 뭔가 방제는 조금 딱히 의미가 없는 것 같기도 해. 방제 그냥 뭐 아무 상관없이 그냥 오는 사람만 와서. 25년 떠오르는 신성 제나라임. 나쁘지 않을지도? 그거 하자. <laughs> 아, 좀 창피한데 근데? 조금 창피한데? <laughs> 떠오르는 신성이 뭐지? 제나라임. 그냥 해. 우리 카누님이 기껏 추천해주셨는데 안 할 수야 없지. 해드릴게요. 너무 창피한데? 25년 떠오르는 신성 제나라임. <laughs> 좀 부끄러운데? 이거 맞을까? 아, 얘 뭐야? 이러고 좀 그러는 거 아니야? 뭐라 하는 거 아닐까? 괜찮아요? 이상하지 않아? 나를 일부러 창피하게 만들려는 거 아닐까? <laughs> 여러분이 나를 일부러 골탕 먹이는 거 아닐까? 잠깐만. 그럴지도 몰라. 근데 뭔가 실감이 좀 잘 안 나지 않아요? 25년이 됐다는 그런 느낌이 안 들어. 그래서 나는 매년 새해 목표를 안 세우는 이유가 이거예요. 그냥 별로 뭔가 1년이 지나갔다는 그런 뭔가 없어. 나만 그런가? 그게 뭐야? <laughs> 뭘 표현하려고 한 것이지? 뭔가 캐릭터 같긴 한데. 뭐야, 잘못 보네. 뭐야. 이제 회원가입할 때 만 N년세 나이 바뀐 거 보시면 체감됨. <laughs> 아, 근데 그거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29세야. 예를 들어서. 근데 30이 됐어, 올해. 그러면은 그땐 좀 기분이 다를 것 같긴 해. 달랐던 것 같아. 달랐던 것 같아. 같긴 해가 아니라. 아, 좀 뭔가 좀 묘하게 다르죠. 29랑 30은 좀 다르잖아. 19이랑 22이 다른 것처럼. 졸리다고? 자지마. 감히 내 방송을 보면서 졸음을 표현하다니 용서할 수 없어. <laughs> 지워. 가려버리겠습니다. 졸리다 지워. 어랏. <laughs> 근데 그런 말 있잖아요. 29세, 19세, 39세. 9세가 되게 중요하다는 말이 있거든요. 왜 그런지 아는 사람 있나요? 9세가 왜 중요한 것이야? 궁금해졌네, 갑자기. 9세가 중요한 이유. 검색 들어갑니다. 9세. 중요한 이유. 9수라서, 그냥 9수라서 중요한 거예요? 인생의 9단계. 이게 뭐지? 교회에서 쓴 글인데? 아, 책이네. 청춘이었다. <laughs> 아, 그런 의미인 걸까? 되게 단순하네. 9수엔 재수가 없다는 징크스가 있잖아요. 아, 어? 도깨비에서 들은 것 같아요. 뭐 그런 얘기를 들은 것 같아, 도깨비에서. 그리고 그 도깨비 주인공이 9수마다 뭔가 큰일이 벌어졌다는 내용이 있지 않나요? 여러분들의 9수는 어땠나요? 재수 없었어요? 나는 근데 사실 좀 잘 기억이 안 나. 네, 19살, 29살은 어땠지? 일단 19살에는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 약간 고3이 힘들잖아요. 그랬던 것 같아. 다른 사람들처럼 좀 힘들었어. 기억이 안 나요. 그죠? 기억이 잘 안 나죠. 19살엔 수능 전날에도 게임하고 있었고. 수능 전날에도 게임을 했다고? 뭐지? 나와 같은 과인가? <laughs> 공주님 어서와요. 리하. 다시 오셨네요. 나도. 나는 근데 사실 수능을 본 이유가 그거야. 경험하고 싶어서. 공부를 한 게 아니라 그냥 나 좀 수능 그거 봐가지고 좀 혜택을 받고 싶다. 그리고 어떻게 보는지 좀 궁금하다. 이런 마음에서 했거든요. 근데 그냥 정말 시험이더라고. 딱히 별게 없었어. 그냥 대충 좀 풀어보려고 하다가 찍고 잤던 것 같아요. 내 기억에는. 아이스크림 먹고 왔어요. 아이스크림 뭐 먹었나요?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전 베라 아이스크림 좋아합니다. 베라 아이스크림 중에 엄마는 외계인 좋아해요. <clears throat> 녹차도 좋아하긴 하는데 잘 안 먹어요. 녹차는 베라보다는 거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그 빵집 이름 뭐지? 수수께끼 맞춰보세요. 빵집 이름.
되게 유명한 빵집임. 뭔가 비가 들어갔던 것 같아. <laughs> 파리바게뜨. 아, 정답입니다. 정답이에요. 상품은 없습니다. 파리바게뜨 녹차 아이스크림이 맛있어. 옛날에 나 한 중학생인가? 초등학생 때 녹차 아이스크림에 푹 빠져가지고 파리바게뜨 녹차 아이스크림이 500원이었거든요, 옛날에. 1000원인가? 어쨌든 쌌어요. 별로 비싸진 않았어. 그거 맨날 사 먹으면서 집에 갔던 기억이 납니다. 되게 되게 맛있어. 그 베라는 그런 느낌이 좀 안 들어. 맛있긴 한데 뭔가 좀 아쉬운 느낌? 베라도 맛있긴 해요. 하지만 녹차 아이스크림은 파리바게뜨가 좀 더 맛있는 느낌이야. 민트 아이스크림도 좋아하는 하는데 막 잘 고르진 않아요. 좋아하는 해. 오히려 나는 민트는 음료에서 많이 마시는 느낌입니다. 민트가 맛있는 게 많아요. 민트 초코 이런 거. 저 커피 마시기 싫을 때, 그럴 때 먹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사실, 나는 항상 커피를 마신다는 거. 커피를 안 마실 일은 거의 없다. <laughs> 그러니까 민트 초코를 많이 마시진 않는다. 정말 1년에 한두 번 먹을까 말까. 하지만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 좋아해요. 하지만 커피를 더 좋아하는 것뿐입니다. 근데 내가 딱 예상한 만큼 했다, 댓글을. 내가 딱 오늘 그 글 쓰면서 제고티 하면서 3명 딱 할 것 같았거든요. 근데 정말 딱 3명 했어. 겨우겨우 3명 한 느낌인데? <laughs> 뭔가 겨우겨우 한 느낌이야.